안녕하세요. 오늘 공부하실 내용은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33문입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녀인데 그분을 왜 하나님의 독생자라 부릅니까? 왜냐하면 오직 그리스도만 본질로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로 입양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네. 우리 예수님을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의 외아들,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부릅니다. 그 그리스도만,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해서 예수님과 연합이 돼서 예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맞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예수님과 동일한 위치냐? 그것은 아닙니다. 예수님에게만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의 외아들이라는 칭호가 또 붙게 됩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14절, 18절 보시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셨느니라. 예수님은 본질로서 하나님이십니다. 예, 그리고 또 말씀이십니다. 말씀이라고 할 때 예수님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네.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독생자 예수님. 로마서 8장 32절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은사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니요. 네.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주십니다. 아들을 통하지 않고는 하나님은 우리를 만나 주시지도 않으시고 하나님의 생명을 나눠 주시지도 않고 자녀 삼아 주시지도 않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정하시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한 분, 그분을 통해서만 하나님은 우리와 만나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시는 것입니다. 네. 히브리서 1장 1절에서 2절 보시면요. 옛적의 선지자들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이 모든 날 마지막의 아들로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후사로 세우시고 또 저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그 아들이 만유의 후사고 예수님으로 이 세계가 창조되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본질로 하나님이시다. 예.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 그렇습니다. 또 예수님은 참 인간이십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는 이단들이 있는데요. 하나님을 믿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고 선생이나 위대한 선생으로 믿는 그런 그 여호와의 증인이라든지 또 이슬람도 그렇습니다. 이슬람도 그렇고요. 그것은 틀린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9절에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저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독생자라고 하십니다. 독생자, 외아들. 네. 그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 하나님을 직접 만나려고 하는 신비주의, 예. 말씀이신 예수님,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십니다. 성령 하나님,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십니다. 그런데 그 성령은 말씀을 우리에게 새겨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역사하십니다. 예. 이런 신비주의는 말씀을 거치지 않고 직접 하나님과 이렇게 교통하려고 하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율법주의는 자기의 이 알미니안주의, 자기 공로와 노력으로 하나님께 이르러 보려고 하는, 네, 그런 것도 잘못된 것이고, 자유주의자는 아예 뭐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고 뭐 위대한 인간, 예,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기 때문에 또 잘못된 것이고, 종교다원주의도 다 이 계통입니다. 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는 유일한 중보자, 참 중보자, 하나님의 독생자, 하나님의 외아들, 그분이 하나님이 정하시고 기름 부어주시고 보내신 분이기 때문에 그분을 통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만나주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고 만날 수도 없고, 네.
그렇게 접근하려고 하는 것이 철학입니다. 네. 그러면 우리랑 차이가 있는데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로 입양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예수님은 본질로 영원한 아들이지만 우리는 예수님으로 연합돼서 은혜로 입양된, 사단의 나라에서 입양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20장 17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만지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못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신대. 네. 예수님은 내 아버지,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도 너희 아버지, 나의 하나님, 너희 하나님, 이렇게 예수님께서 직접 표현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입양된 하나님의 자녀, 예수님과 차이가 있습니다. 로마서 8장 15, 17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성령을 의미합니다. 아바 아버지라 부르짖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는 성령이 임재하셔서 중생했기 때문에 이제 아빠 아버지라고 양자 돼서 입양돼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이 오셔야만 그렇게 됩니다. 성령이 친히 우리 영으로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라. 모든 예수님을 통하여 후사가 된 것입니다. 기업을 얻는 하나님의 생명을 누리는 자녀가 된 것입니다. 갈라디아 4장 6절에 보시면 너희가 아들인 고로 하나님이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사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느니라. 양자됨. 네. 에베소서 1장 5, 6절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게 하려는 것이라. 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자녀 삼아 주셔서 영광을 받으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선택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다른 그 종교들이 착각을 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성경에 나타난 대로 예수님을 믿어야 양자의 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이 되는 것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